야, 요 바둑은 진짜, 진짜, 진짜 압권 중에 압권이었어요. 예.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한승주 바둑을 다시 한번 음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승주는 진짜 오늘 인생 바둑을 뒀어요. 한승주의 인생 바둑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은, 초반은 뭐 그냥 그랬어요. 뭐 이 정도까지야. 뭐 <laughs> 여기서부터가 열일곱 번째 수. 보통은 이제 이런 형태라면은 요렇게 눈목자로 붙이거나 날일자로 붙이는 수는 많이 두는데, 요렇게 굳힘인지 벌림인지 아리송송한 수는 자주 나오기 힘들죠. 자주 보기 힘든 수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한승주의 독특함을 보여줬고, 들어오니까 날일자를 했고, 요 수의 의미는 백이 그냥 젖혀 이어서 호구를 치는 모양과 실전처럼 이 자리를 들어가서 젖혀 이어가지고 흑이 이제 밀거나 잇거나 하는 모양이, 요게 이제 약간이라도 뒷맛이 있다, 그런 얘기고요. 한승주는 여기서 아예 손을 뺐어요. 손을 빼고 우하기를 하나 눌러놓고 우상기 날일자를 해서, 그러니까 이러고 나서 보니까 아까 전에 우변에 세 칸으로 둔 것이 뭔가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침투를 하니까 한, 예, 협공을 해서 요렇게 우변 쪽에다가 하나 사냥감을 하나 만들어 놓고 상변을 벌려서, 일단 포석은 이제 어지간히 진행이 됐는데 흑이 나쁘진 않아요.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찍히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좌변은 큰 자리고, 요 봉쇄는 상변의 모양도 크게 펼치면서 요 우변의 석점도 보면서 또, 또 하나는 요 이선 치중을 엿보는 거예요. 차단을 하면은 요 찝는 수가 있어서 이으면 올라서서 끊는 게 되죠. 요 날일자가 없으면, 요 세모표 날일자가 없으면 요 한 점이 도망이, 도망이 되는데, 탈출이 되는데 지금은 탈출이 안 되죠. 여길 두고 찝을 때 이으면 한 점 잡는 게 선수로 워낙 기분이 좋죠. 나중에 또 요런 거 붙이는 것도 있으니까 집으로 많이 이득을 받고, 또 위로 이으면 넘는 게 있어서 귀를 받아주면은 치받고 상변 쪽이 알뜰살뜰하게 잘 지켜졌고, 요 자리를 치받으면 넘어가서 요건 이제 끊진 못하지만 이렇게 잇고 나중에 이제 입구자나 날일자 정도로 좌상귀 괴롭히면서 상변을 최대한 키울 수가 있는 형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날일자를 했고, 백은 이제 좌변을 차단을 해서 흑이 차단하면은 치받고 끊어서 싸울 수가 있는 형태다라고 보는 거죠. 충분히 싸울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또 한승주가 이 어깨 짚는 수를 하나 보여줬죠. 미니까 또 늘어서 여기는 이제 밀거나 하면 뛰어서 힘을 살짝 비축해 두고 나중에 이제 좌변의 화점으로 끊는 수를 엿보겠다라는 의도입니다. 야, 여기서 또 어깨 짚은 것도 이 한승주 아니면 두기 힘든 수법이죠. 전 여기서 막막해서 어딜 둬야 되나, 뭐 요런 데 뛰어야 되나 그 생각을 했는데 어깨 짚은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요 좌하 쪽이 흑돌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늘고 뛰어서 이 좌하 쪽 흑돌 약한 돌에 도움을 주는 수법이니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날일자를 하니까 여기서 또 특이한 수가 나옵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오징어 게임 더하기 로켓포 같은 이 양밭전자 행마. 요렇게 하고 막으면은 로켓포처럼도 생겼고 오징어 게임의 그 오징어처럼도 생겼죠. 정말 특이한 행마인데 이런 특이한 행마들을 수시로 할 수 있는 저 한승주의 창의성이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미니까 젖히고 다음에 이제 꼬부렸는데 아마 젖히면은 계속해서 젖혀가지고 싸우겠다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여전히 이제 밀고 꼬부리거나 하면 충분히 싸울 수 있죠. 꼬부리거나 뛰거나 하면 충분히 싸울 수 있는 형태죠. 그랬는데 그냥 밀었고, 이게 상변으로 머리를 내미는 자세가 워낙 좋아가지고 이때는 확실히 흑이 뭔가 흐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같이 뚫었는데 상, 하변 쪽으로 백이 뚫은 자세하고 상변 쪽으로 흑이 머리를 내민 자세는 월등하게 차이가 나죠. 그리고 막아서는 막고 호구를 쳐서는, 그리고 지켜서는 확실하게 이제 한승주가 흐름이 좋아졌고요. 이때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찍힐 정도로 바둑이 꽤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이 조금 바둑이 여의치 않으니까 깊숙하게 침투를 했는데 일단 센터링 한 방이 좋은 수예요. 백은 이었고 만약에 이제 이 자리를 두면은 찝는 게 있어서 요 끊어 잡는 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크고 두텁습니다. 요렇게 되면 이제 좀 편안하게 상변을 지켜도 되겠죠. 근데 실전은 이제 이어서 버티니까 쌍립을, 아, 쌍점으로 받았고, 여기서 이제 백이 뒤로 물러섰는데 이 수로는 이 자리를 치받고 끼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단수를 치면 있고 밀면은 이제 이렇게 싸우는 방법이 실전보다는 조금 어렵지 않느냐 하는데, 요게 대국자 입장에서 이, 이 선택을 하기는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좌상귀 백돌 다섯 점이 지금 미생의 형태이기 때문에 요, 요 선택을 하기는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 그냥 뒤로 물러서서 받았고, 중앙을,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엄청난 악수예요. 이게 반대쪽으로 젖힐 수도 있거든요. 요 자리를 젖혀서 해결할 수도 있는 형태인데 요 교환을 했다는 것은 이 차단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던 거죠. 상변 백돌 두 점 공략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던 거고, 날일자라니까 입구짤 받아서 요거는 이제 끊더라도 막고 찌르더라도 만약에 그냥 나가면 찝혀서 요석이 잡히는데 이때 먼저 여기를 이어요. 차단하면 나와서 이으면 상중앙 쪽은 잘 연결을 했지만 요번엔 또 좌변을 차단을 하면 이 백돌이 갇힙니다. 요건 끊더라도 끊어서 나오더라도 잡으면, 예, 결국은 이 형태가 되는 형태라 요 돌이 잡히면 이 바둑은 힘들겠죠, 백이. 자, 그래서 백도 비틀어서 나갔고요. 붙이고 꽉 막아가지고 잡으러 간 것은 저 한승주 아니면 둘 수 없는 강인한 수법입니다. 근데 이렇게 돼서는 아무튼 백이 많이 괴로운 형태 같아요. 백이 살려면은 단수치고 연결은 가능하지만 이 자리도 일단 많이 아프고 좌상마저도 젖히고 단수치면은 잡을 수가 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조금 이게 부담스러우면은 그냥 요걸 잡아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처리를 해도 워낙 기분 좋은 자리들이 많아서 백이 잘 안 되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백도 최, 최강으로 버텼고 한 칸을 띄어서 이 중앙의 백돌이 지금 대단히 위태로워졌습니다. 단수를 치고 끊었는데 차단을 해서 요 백이 수상전을 해도 별 메리트가 없다 이거죠. 자, 이때 백이 들여다봤는데 이 수의 의미는 이었을 때 최소한 나중에 수상전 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 그런 뜻도 있고, 뭐 날일자 같은 거 할 때 모양을 갖출 때도 도움이 된다 이건데, 여기서 이제 중앙을 끄는 게 이게 한승주 스타일이고 아마 보통 사람이었다면 좌상, 좌상 쪽을 막고 어딘가 뚫거나 하면 젖히고 단수 쳐가지고 좌상기 잡고 아마 만족을 했을 거예요. 한승주니까 여기서 그냥 끄-, 나와 끊는 수를 선택을 했고, 백도 이제 단수 치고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어서 이 사실은 이 수읽기는 대단히 어렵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다시 태어나도 못 둘 것 같은데 한승주는 이게 수읽기가 잘 되는 거예요. 이런, 이런 그림이. 그리고 보통 요 중앙 백돌하고 좌변의 흑돌 수상전을 할 때는 요런 것도 이렇게 잇기 마련이에요. 이어서 한 수라도 줄이고 싶은 것이 이제 사람의 마음인데 여기서도 또 입구자로 했다는 것은 백이 이제 잡으러 오더라도 이 수상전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막상 몇 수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단수치고 붙이고 요렇게 요렇게 씌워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니까 해볼만 하다는 거예요. 조금만 늘리면 수상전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뭐 예를 들자면 요런 데가 하나 선수가 되면 이게 수가 좀 늘거든요. 약간 느는, 느는 수가 한 수 정도 늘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어서 이 선, 이 선을 입구자를 했고, 백도 거기에 놀래가지고 지켰는데 또 들여다봤어요. 여전히 이 수상전은 흑이 이길 수 있다. 다만 이제 문제는 여기까지는 완벽했는데, 자, 여기까지는 완벽했는데 여기서 계속해서 잡으러 갔더라도 대단히 위험한 형태거든요. 저는 요게 좀 아쉬웠어요. 이렇게 잡으러 갔더라면은 금방 끝났을 것 같았는데 좌상길 막으니까 백도 따내서 한숨 돌렸고, 요거 젖혀놓은 게 의미가 있는 게 백이 그냥 따내면 젖히고 단수치고 이어서 좌상기가 잡히는 형태가 돼요. 근데 실전은 하나 젖혀놨기 때문에 젖히고 따내니까 다음에 따내더라도 꽉 이어서 그냥은 안 잡히죠. 요런데 단수 치면은 차렷해서 살고, 붙이면은 젖히고 이렇게 젖히면 패인데 이 패는 이제 흑도 부담스러우니까 함부로 할 수가 없죠. 자, 아무튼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또 길어졌고요. 이래서는 바둑이 길어졌고, 한승주는 아마 살기만 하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안전하게 넘어가는 수를 선택을 했고, 여기서 이 끼운 수가 저는 좀 문제였던 것 같은 게, 그냥 받았으면은 뭔가 이제 여기 이, 있는 것 당하고 붙이고 뭐 이런, 요런 게 좀 뒷맛이 고약했다, 그런 뜻으로 보는 것 같거든요. 여기 끼운 게 저는 좀 이상했던 것 같고, 단수치고 나가두고 찔렀는데 흑도 이제 아까 뭐 그림 보니까 요런 뛰는 자리를 빨리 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는 뭐 대세에 큰 지장은 없었던 것 같고, 백이 여기 찌른 게 엄청난 악수예요. 여기 찌른 것으로는 거의, 거의 사실상 패착 아닙니까? 찌른 거로는 요 자리를 붙여서 우변을 교환을 해두고 호구를 치면 귀를 받으면은 넘어가서 이건 짭짤하게 잘 됐고, 변을 막으면은 늘어서 우상기에서 열 집 가까이 내고 살았으니까 이제 우변이 물론 잡히기는 해요. 잡히긴 하지만 이제 큰 자리를 뒀으면은 이제부터의 바둑 그냥 반집 승부의 느낌이었거든요. 아주 어려운 승부, 뭐 육 대 사 안쪽으로 아주 어려운 승부가 됐을 것 같은데 찌른 게 거의 패착이 된 것 같아요. 찌르고 나서 우변을 이제 우상기를 살려면은 날일자에서 살 수가 있는데 우변 입구자 당하면 이게 이제 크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지켰는데 우상기가 한 칸 띄고 젖히고 치중을 가니까 한 수 늘어진 패가 됐죠.
네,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요렇게 되고 한 수 늘어진 패가 되는 것이 요 상황에서의 최선이에요. 이렇게 돼서는 다시 또 흑이 우세해졌고, 요 이선 차단도 흑이 석점 단수 치는 타이밍이 워낙 좋아서 좌상길 살 수밖에 없을 때 좌하길 뛰어서 이제는 더욱더 확실하게 이제 흑이 승기를 잡았습니다. 흑은 이제 우하기를 뒀는데 이건 뭐 굳이 할 필요 없이 그냥 시원하게 따내면은 제일 속 편했죠. 집으로 크다고 보고 우하기 지켰고 단수를 치니까 살았고, 요렇게 돼서 잠깐 추격이 되는 것 같았는데 중앙 단수 친수가 좋았어요. 우상기는 이제 백이 여기를 둬야 이제 본격적인 단패가 시작이 되, 되거든요. 팻감이 충분하고 흑도 이제 어지간한 자리만 두면은, 어지간히 큰 자리 두 번만 두면은 충분히 상쇄가 가능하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리고 결국 단수를 치니까 이었는데 여기서 또 치받은 수가 좋아요. 받으면 끼워서, 이어도 마찬가지죠. 역시 이어도 이렇게 끼워서, 요 자리도 역시 이으면 끼워서, 치받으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끼워 이으면 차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우변이 크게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았는데 끼우니까 요 한 점이 크게 들어가서는 이제 다시 또 확실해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렇게 있는 게 조금 더 확실하다고 했는데 결국엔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냥 늘어도 결국은 비슷한 것 같고, 요게 재밌는 게 바로 패를 안 들어가고 바로 패를 안 들어가고 그냥 다른 데를 둬도 요걸 따내면은 다시 또 요 패가 남아있거든요. 그렇다고 중앙을 따내도 요 패가 남아있고, 되게 신기한 모양이죠. 그냥 손을 빼도 양쪽 다 패가 남아있는 아주 신기한 형태. 자, 실전은 그냥 패를 들어가고 상변을 찌르니까 요게 이제 백이 원래 정수는 받아야 되는데 요걸 따내고 나서 예를 들어서 흑이 패를 해소를 하잖아요. 그럼 중앙을 끊었을 때 요 전체 백대마가 아직 한 집밖에 없는 형태입니다. 전체 백대마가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소를 했고 상변을 크게 잡아서 열다섯 집 이상 늘어났거든요. 이렇게 돼서는 승부가 결정났고, 이 다음부터는 큰 의미가 없고 나중에 최후의 최후에서도 거의 반면 열다섯 집 정도 한승주 팔 단이 남기는 바둑이었어요. 한승주 팔 단이 좌상 쪽에서 약간의 미스가 있었지만 단 한 번 정도 실수가 있었지만 그 한 차례 실수를 제외하고는 너무너무 완벽한 바둑을 뒀고 내용적으로도 완벽했고 재미도 있었고, 예, 꽝도 잡고 뭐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뭐 꽝도 잡고 뭐도 잡고 뭐 그런 거 있죠. 도랑치고 과자 잡고 돈도 줍고 뭐 그런 거, 예, 여러 가지를 다 얻어냈어요.
한승주 팔 단이 세계대회 팔 강이 아마 오늘이 처음일 것 같은데 엄청나게 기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마음고생 많이 했겠죠. 어제 이기긴 이겼지만 내용도 별로 좋지 않았고 하마터면은 일본의 노장기사에게 질 뻔했는데 어제 뭐 예방주사를 잘 맞아서인지 오늘의 당이페이에게는 완벽한 내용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팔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